타겟보다 오른쪽을 약간 돌려야지 똑바로 들어오더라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는 오는 게 지금 하나도 없다는 거예요. 약간 오른쪽을 돌리면 어떻게 해요? 하체가 먼저 빠지잖아요. 잘못 쳐도 잘 가야 된다는 거예요. 이 뒷목이 굳으면 여기서 이렇게 간다는 거예요. 주저앉으면서 간다. 가슴하고 배가 나눠지는 부분, 횡격막을 중심으로 해서 밑에는 하체, 위는 상체가 되는 거예요. 상, 이게 상하체 분리예요.
네네.
상체 있죠?
네.
얘를 시계 방향으로 돌리는 거예요. 시계.
음.
예? 자, 그러면 요 밑에 하체는 어떻게 돼요?
음.
반시계 방향을 돌리는 거죠. 상체는 이쪽 방향, 이쪽 방향, 반대 방향이죠.
네.
하체는 어떻게 돼요? 이쪽 방향이죠.
네네.
그죠? 반시계 방향이니까.
네.
자, 이렇게 해서, 자, 상체를, 상체 가지고 하체를 한번 돌려보세요. 이렇게.
음.
그렇죠. 그럼 보세요. 이거 다 잘못 쳤습니다. 그죠?
네네.
자, 그런데 이 결과를 보란 말이에요. 결과를. 이렇게 해놓으면 훨씬 유리하다. 선생님 보세요. 미스를 하는데 보세요. 여기서 하나도 터진 게 없다는 거예요, 지금. 자, 위에 돌 가지고 돌렸으니까 여기서는 보세요. 크게 잘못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미스샷이 없어. 미스했는데 미스샷이 없어. 죽지 않는다는 거예요. 죽지 않는다. 그래서 같이 돌리면 얼마나 좋아요. 적어도 선생님 보세요. 여기, 여기서는 무조건 밑돌 가지고 아랫돌을 돌려버리는 거지, 이게. 그러면 선생님 볼은 절대 죽지 않는다. 이것만 알아도 보세요. 선생님이 굉장히 멘탈이 강해지죠. 어, 좋다. 거리도 보세요. 선생님 보세요. 금방 선생님 힘을 진짜 많이 실은 게 보였거든요. 자, 그런데 이번에 제가 칭찬하고 싶은 건 뭐냐면 선생님 힘을 많이 실으면서도 보세요. 이게 안 터졌다라는 거예요, 지금. 안 터지고 들어왔다는 거예요, 이게.
아, 아, 우측으로 안 갔네.
어, 너무 좋네. 그러니까요.
어, 우측으로 간 줄 알았네.
그렇죠. 이거 가지고 양을 조절할 수 있잖아요. 그죠? 윗돌 가지고 아랫돌을 돌리는데 윗돌을 돌릴 때 보세요. 선생님 보세요. 이쪽보다 약간, 약간 오른쪽으로 돌릴 수도 있겠죠, 이거 보세요.
네.
네? 그러면 이 공은 어떻게 갈까요? 오른쪽 출발을 하겠죠. 목표물보다 약간 오른쪽으로도 돌릴 수 있잖아요, 이렇게.
네.
그래서 이렇게 좀 돌려놓으라는 거예요. 왜 그러느냐? 앞으로 숙여져 있단 말이에요. 숙여져 있는 사람은 타겟보다 오른쪽으로 약간 돌려야지 똑바로 들어오더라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아.
네? 한번 해보세요.
더 오른쪽 갈 것 같아서 안.
그렇죠. 한번 해보는 거죠. 연습생.
그 대신 이제 선생님 보세요. 이때 주의할 건 뭐냐면 윗돌을 돌릴 때 아랫돌을 꼭 돌려줘야죠. 그러면 오른쪽 안 가겠죠, 이게. 자, 윗돌 가지고 아랫돌을 돌린다. 자, 윗돌을 약간 오른쪽으로 돌립니다. 그죠? 그 대신 아랫돌은 돌려야 됩니다. 자, 한번 볼게요. 어떻게, 얼마나 빠지는지 한번.
오른쪽 간 것 같아요.
그렇죠?
느낌에.
그러네. 진짜 오른쪽 가네.
네.
자, 선생님 몇 개만 쳐보세요. 이렇게. 네. 윗돌을 오른쪽으로 돌린다. 그렇죠.
또 오른쪽 간 것 같아요.
그렇죠. 그래서 선생님 보세요. 이런 걸 칠 줄 알아야 된다. 왜 이런 걸 칠 줄 아셔야 되냐면 나가서는 돼지꼴이 나오는 게 많다라는 거예요. 이 왼쪽으로 갈, 그럴 때 선생님 이걸 딱 끄집어내서 이걸 쳐, 쳐보는 거죠. 그러면 선생님이 진짜 이렇게 딱 가면 어 이거 어? 먹히네? 어, 자, 그런 다음에 어떻게 해? 요거보다 조금 적게 할까? 선생님 각도를 보세요. 타겟보다 좀 많이 적게 적게 선생님이 조정할 수가 있잖아요. 근데 왜 이런 걸 할 줄 아셔야 되냐면 선생님 몸은 계속 바뀐다는 거예요.
안 돼.
괜찮아요, 괜찮아요. 그래서 보세요. 선생님이 이제 보세요. 구질을 선생님이 조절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조절할 수 있다. 윗돌 가지고 다 만들어낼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이게. 이게 좋은 거죠. 이게, 이게 드롭 볼이잖아요. 우로 갔다가 좌로 와서 똑바로 간 게 드롭 볼이잖아요. 내가 윗돌 가지고 아랫돌을 돌린다고 이렇게 생각하면 선생님 보세요. 이렇게는 오는 게 지금 하나도 없다라는 거예요. 이게 훨씬 유리하다는 거예요. 선생님 이게 좋은 볼이에요. 이게. 무조건 드롭 볼 쳐야지. 왜 드롭 볼을 쳐야 되느냐? 상체가 늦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무조건 상체가 늦어야 돼요. 근데 선생님 보세요. 상체 돌리면서 하체를 먼저 보낼 수 있었다는 건 되게 좋은 일이죠. 또 윗돌 가지고 하체를 돌리니까 상체로 치는 거죠. 얼마나 쉽냔 말이에요. 자, 윗돌 가지고 아랫돌을 돌립니다. 자, 시작. 그렇죠. 자, 그래서 선생님이 보세요. 이런 볼이 나오면 아, 내가 상체가 먼저 돌았구나. 자, 그래서 이 볼을 방치하면 어떻게 해요? 터져버린단 말이에요. 금방 이런 볼이 나오면 어떻게 하라고 그랬어요? 얘를 목표볼보다 약간 오른쪽으로 돌린단 말이에요. 그죠? 자, 그러면 선생님 보세요. 목표볼보다 상체를 약간 오른쪽으로 돌리면 어떻게 해요? 하체가 먼저 빠지잖아요. 약간 오른쪽으로 돌리면 어떻게 해요? 하체가 먼저 빠지잖아요. 그거 가지고 타이밍 맞춘단 말이에요. 자, 윗돌을 약간 오른쪽으로 보내면 하체가 먼저 가죠. 하체가 먼저.
잘 맞은 것 같은데요.
선생님은 이런 볼 많이 쳐놓으세요. 이런 볼. 들어오잖아요.
들어오네요.
네, 그렇죠.
<laughs>
드롭볼 잘 치면 그 무조건 잘 치는 사람이에요. 자, 드롭볼 잘 치는 사람하고 시합하면 안 됩니다.
요거는 잘못 쳤습니다.
자, 잘못 쳤는데 결과를 한번 볼게요. 얼마나 잘못됐는지. 잘못된 거 하나도 없잖아요. 선생님 스윙만 잘못됐어. 샷은 좋았단 말이에요. 잘못 쳐도 잘 가야 된다는 거예요. 내가 잘못 쳤는데 잘 갔어. 그러면 남들은 나이스 샷 그러면 어떻게 속으로 아이씨 그거 하는 거예요.
이씨, 맞아요.
네?
우리는 옷만 되면 나이스 샷이에요.
네.
미스했다고 거기서 미스 샷 그러면 친 거 없습니다. <laughs> 자, 그래서 얼마나 좋냐면, 선생님 이렇게 치니까 저는 너무 좋아요. 뭐가 좋냐면 선생님 보세요. 하체 잘못되는 게 거의 안 보인다는 거예요.
그리고 저는 오버 안 돼서 너무 좋아요.
네? 네. 네. 선생님 힘이 잘 갖고 있다는 거죠. 기아 형태로 치니까 고무줄이 아니고 기아처럼 치겠다는 거죠. 가슴 하늘 보기, 가슴 하늘 보기가 나온 거죠. 이게 이게 돌린단 말이에요. 이게 돌릴 때 내가 이러 이 방향을 돌린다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아,
이해되세요?
네.
밑은 어떻게 됩니까? 이게 N자로 돌죠. 이렇게. 네?
네네. 이거는 잘.
그렇죠. 미스했단 말이에요. 지금 다 잘 가잖아요. 희한한. 신기하잖아요. 요거 많이 연습해보세요. 윗돌 가지고 아랫돌 돌리는 거. 그렇죠. 뭐 이거 뭐 다 백 점짜리 샷은 아닙니다. 그죠? 한번 볼게요. 이게. 이거 봐봐, 이거 봐봐. 너무 좋네. 지금 꼬리가 자꾸 들어오는 이유는 뭐냐면, 자, 윗돌을 돌릴 때 아랫돌도 잘 돌았다라는 거죠. 이게. 자, 윗돌 돌리는 연습을 자꾸 해보세요. 이렇게 윗돌을 돌리면서 윗돌 돌리는 힘 가지고 아랫돌을 싹 기아처럼 돌려버리는 거죠. 이렇게. 그래서 언더암을 만드는 거죠. 언더암. 자, 그리고 선생님 보세요. 항상 쉬고 나서는 뭐 하라 그랬어요?
이거요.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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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거 할 때 속살은 어떻게 반대로 움직이죠. 요, 요렇게 나눠서 하세요. 나눠서. 그렇죠. 반대로 움직인다. 팔하고 반대로. 그렇죠. 정확하게. 속살이 반대로 간다. 그렇죠. 그래. 뒷목 위쪽이 많이 풀리거든요. 요렇게 요렇게 가면. 그러면 선생님 이 말은 뭐냐면 이 뒷목이 굳으면 여기서 이렇게 간다. 주저앉으면서 간다.
음.
지금 젊은 친구들도 이렇게 거북목 된 친구들 많잖아요.
겁.
지금 가보면 하루 종일 이러고 있단 말이에요.
네.
그런 것들을 이제 보세요. 풀 수가 있죠. 이렇게 이렇게 해주면 이렇게. 그죠? 자, 그리고 이렇게 또 이렇게 가면 선생님 보세요. 뒷목 중에서 아랫목이 많이, 뒷, 뒷 아랫목이 많이 풀리잖아요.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자꾸 어? 풀어주는 거죠. 이렇게. 얼마나 좋아요. 네? 그래서 선생님 보세요. 절대 선생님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 야, 내가 공 잘 치려고 이것까지 해야 되냐. 절대 그렇게 생각하시면 안 되고 몸을 보세요. 계속 좋게 만들잖아요. 자, 그러면 몸을 좋게 만들면요, 좋아지는 게 너무 많아요. 기아 형식으로 자꾸 스윙을 했단 말이에요. 맞물려서 스윙했단 말이에요. 그러고 나서 선생님이 지금 몸 푸는 거 보면 아까보다 훨씬 부드러운 것 같아요. 그렇게 쓰면서 이런 게 많이 풀려왔다라는 거죠. 윗돌 가지고 아랫돌 딱 돌려보세요. 이렇게. 자, 그러면 이게 가슴하고 속하고 따로 놀잖아요. 이거. 맞나요? 다 연결돼 있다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면서 이제 속살을 좀 푸는 거죠. 자, 선생님 보세요. 공 조금 모아드릴게요. 네.
근데 저는 왜 풀스윙 안 하고 저렇게 좀 편안한 스윙을 하면 죄다 우측으로 갈까요?
편안한 게 아니고 작게 스윙한 거죠.
네네.
자, 작게 스윙하면 왜 오른쪽으로 갑니까? 그 얘기는 왜 그런 현상이 나냐면 선생님이 스윙을 다 못해서 그래요. 작게 한다고. 자, 작게 하면서 윗돌을 딱 돌렸죠. 자, 그거는 오른쪽으로 그렇게 안 빠져요. 선생님이 작게 한다고 그래서 이거 돌리다가 만 거죠, 이게.
아,
자, 그러면 한번 해보세요, 그걸. 자, 작게 하면서 정확하게 윗돌을 딱 돌려야죠. 그렇죠?
네.
예? 작게 하지도 않는데.
어, 네. 아니, 이걸, <laughs> 이거,
<laughs> 그거 봐요. 예?
이건 잘 들어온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선생님 보세요. 자, 그래서 이런 걸 연습을 해보란 말이에요. 저 이거 하는데 삼십 년 걸렸어요. <laughs>